자, 보도록 합시다. 함수의 연속. 자, 우리가 방학 때 했던 개념 한번 좀 정리하고 갈게. 자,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자, 연속이라고 합시다. 자, x가 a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돼, 형규야?
어, 함수값하고 limit 그거 같아요.
음. limit 그거를 뭐라고 불러, 우리가?
그 극한.
극한값하고 같으면 돼. 음. 자, 그러면 이거야. 에프에이라고 하는 함수값하고 limit x는 a에 대해서 극한값이 같으면 우리는 그 지점에서 연속이다라고 정의하죠. 아니? 어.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극한값을 정의할 때는 보통 우극한과 좌극한을 다 확인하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늘려서 말하면은 함수값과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 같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근데 나는 앞으로 문제 풀 때 이렇게 다 limit 써가면서 풀기 힘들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쓸 거냐면 함수값은 그냥 노란색으로 x는 a라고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극한은 x를 a로 보낸다. 이렇게. 자, 그리고 좌극한은 limit 빼고 이렇게만 쓸게. 알겠지? 편의상 이렇게 쓸게. 서술형에서 이렇게 쓰면 다 틀려요. 알겠죠? 음. 자, 그럼 또 뭐가 있었냐? 우리가 에프엑스가 어떠한 구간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연속일 때도 있었어. 자, 그럼 형규야, 우리가 이 대괄호로 구간을 정의한 걸 무슨 구간이라고 하지?
어, 그
열린, 닫힌 둘 중 하나야. 뭘까?
닫힌 구간.
어, 그치. 닫혀 보이죠? 그쵸? 닫힌 구간이야. 그럼 이 녀석의 의미가 뭐야? 알파보다 크고 x가 베타보다 작다는 건데 등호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들어가요.
어, 들어가요. 알겠니? 요건 기억해야 돼. 자, 그러면 이거야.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하자. 근데 내가 자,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얘가 연속함수인지 확인하고 싶다는 거야. 자, 그럴 때 우리가 보통 어떻게 정의하냐? 봐봐. 함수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알파부터 베타까지 열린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정의가 돼 있어야 돼. 알겠니? 어, 그러니까 알파 다음부터 베타 전까지 그래프가 연속이 된다고. 이해됐니? 여기 중간에 끊겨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지점에서 연속이 되는지 확인해야 돼. 지점에서의 연속은 우리 방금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치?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아야 된다 배웠죠? 자, 그렇다는 거는 자, f 베타라고 하는 녀석과 그 다음에 limit 자, x는 베타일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같아야 된다는 거야. 이해돼? 근데 문제는 봐봐. 우리가 극한값을 확인하려면 좌극한, 우극한 확인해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럼 좌극한은 이렇게 될 거고 우극한은 있을까 없을까? 우극한은 없어. 왜? 구간이 알파, 베타 끊겼잖아. 그치? 베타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무슨 극한만? 좌극한만 확인해주면 된다는 거야. 괜찮아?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알파일 때 보도록 하자. 자, 알파일 때도 마찬가지로 얘가 함수값과 극한값이 서로 어때야 돼, 시원아?
같아요.
같아야겠지. 근데 자, 알파를 기준으로 무슨 극한이 없어 이번에는?
좌극한.
좌극한이 없겠죠. 그럼 무슨 극한만 확인하면 돼? 우극한만 확인해서 보면 된다는 거야. 이게 구간에서의 연속성을 확인할 때야. 근데 보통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볼 때는 구간에서의 연속성보다 사실은 특정 지점에서의 연속성을 더 많이 확인하게 될 거야. 알겠죠? 음. 자, 그럼 결국은 얘 까먹으셔도 큰 문제는 없을 거야. 물론 알고 있어야겠지만. 근데 지점에서의 연속성을 확인하는 거, 아까 형규가 얘기했잖아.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아야 된다. 이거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고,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함수값, 우극한, 좌극한 세 개 확인한다는 거 꼭 기억하자. 꼭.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극한의 성질이었거든요. 자, 우리 극한의 성질을 배웠었잖아. 연속의 성질 말고 극한의 성질. 극한의 성질 승찬아 뭐였어? 더해도 되죠. 빼도 되죠. 곱해도 되죠. 나눠도 되죠. 나눌 때 뭐 조심해야 돼? 분모가 영인 거 조심하라고 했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극한의 성질이 성립하려면 두 함수가 극한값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요.
있을 때만, 극한값이 있을 때만 성립하는 거였어. 없으면 안 되지, 그치? 자, 얘도 마찬가지야. 전제 조건이 뭐냐면 함수 에프엑스하고 함수 지엑스가 x는 뭐에서? a에서 연속일 때 써먹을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럼 첫 번째는 뭐냐? 자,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더해도 얘는 x는 a에서 뭐가 된다? 연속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니? 어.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해도 마찬가지로 연속이 된다는 거야. 괜찮아? 자, 세 번째는 뭐도 있을까? 나눗셈도 있어. 에프엑스 나누기 지엑스를 한다 해도 성립한다라는 거야. 알겠니? 그 대신 분모는 뭐가 되면 안 된다고 했어, 시연아?
영이요.
영이 되면 안 된다라고 했죠. 이 말이 꼭 들어가야 성질에서 써먹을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어? 형규 괜찮아? 음. 이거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어. 아이, 네가 뭘 피곤해. 자, 그 다음에 이거 필기 한번 하자. 음, 뭐냐면은 방학 때도 똑같이 말했었는데 합성함수에 대한 건데, 합성함수. 어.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잘 봐.
x는 a 또는 특정 구간 알파에서 베타 사이에서 연속일 때 어, 인데요. 자, 첫 번째 에프엑스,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면은 F 합성 G 또는 G 합성 F 얘네가 다 연속입니다. 어, 얘네 두 개가 다 연속이야. F에서 G를 합성하든 G에서 F를 무조건 연속이야. 외우셔요. 내가 방학 때도 외우시면 좋다고 했어요. 알겠죠? 두 번째는 뭐냐면은 F 합성 G 그리고 G 합성 F. 자, 만약에 이게 무슨 뜻이야? 특정 지점에서만 연속이고 특정 구간에서만 연속이라는 뜻이잖아. 이럴 때는 자, 이럴 때는 자, 반드시 연속은 아닙니다. 자, 반드시 연속은 아니라는 건 항상 연속이 될 수 없다는 거지, 그치? 그럼 연속이 될 수도 있지만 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야?
네.
불연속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어, 그래서 요거까지 조금 기본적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괜찮아? 필기 안 했죠?
원래 개념 정리는 한 번만 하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저거 용기 있다 생각해.
아니야, 적지 마.
아, 아, 예.
적지 마.
네.
어, 아, 예. 어, 어, 연필 때. 연필 때. 어, 아니야. 근데 솔직히 외울 것까지는 아니야. 기억만 해주면 돼. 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면 합성해도 연속. 하지만 지점과 구간에서 연속이면 불연속일 수도 있다. 이거와 관련된 거를 바로 볼게. 자, 페이지 유형 몇 번 볼 거냐면 유형 팔 번 봐봐. 유형 팔 번. 유형 팔 번. 유형 팔 번. 유형 팔 번에 이백사 번의 디귿 봐봐. 뭐라고 돼 있어? 디귿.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함수 이면이라고 돼 있잖아. 그치? 그럼 봐봐 얘들아. 그냥 이렇게 구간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연속함수라고 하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는 거야. 근데 뭐 했어? 합성했죠? 그럼 디귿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 천천히 됐어? 자, 그리고 다시 B로 넘어갈게. 또 이백칠 번 보자. 이백, 아, 이백육 번 보자. 이백육 번. 이백육 번에 두 번째 줄 봐봐. X는 A에서 연속이라고 돼 있다는 건 봐봐 이거잖아. 지점에서 연속이라는 거지. 그때 뭐라고 돼 있어? 항상 연속인 걸 고르라고 돼 있잖아. 리을 봐봐. 무슨 함수야 이거? 이거 합성함수지.
합
그럼 지점에서 연속일 때는 항상 연속이야? 그건 아니라고 했죠. 그쵸? 그러니까 리을은 맞아 틀려?
틀려요.
틀린 거지. X 쳐놓으세요. 승찬아 이해됐어? 어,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넘어와서 자, 오늘 유형 몇 번부터 볼 거냐면 사 번부터 볼게. 삼십삼 쪽 봐봐. 삼십삼 쪽.
삼십삼 쪽. 어, 다 이유가 있으니까 따라와 주세요. 자, 삼십삼 쪽에 몇 번 볼 거냐면 백팔십칠 번부터 볼 거야. 백팔십칠 번. 자, 백팔십칠 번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 함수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자, 두 개로 쪼개져 있거든요. 엑스 마이너스 삼, 자, 그리고 x 플러스 이라고 돼 있고요. 자, 그 지점이 x는 a보다 작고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자, 이렇게 돼 있죠. 맞아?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절대값 에프엑스가 뭐라고 돼 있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고 싶다고 했잖아. 그치? 그럼 순찬아, a보다 작을 때는 몇 차 함수야?
잠시만.
연속이겠지 항상. 그치? 자, 시연아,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몇 차 함수야?
일 차.
다항식이잖아. 그치? 무조건 연속이죠. 그런데 a라고 하는 이 지점에서도 반드시 그래프가 연속인지 알아 몰라? 모르는 상태잖아. 그치? 그러면 절대값한 그래프도 우리가 x는 a에서만 연속인지 확인하면 나머지 실수 구간에선 다 연속되는 거 아니야? 봐봐. 절대값 그래프가 이렇게, 봐봐. 직선이 이렇게 있어. 얘를 절대값 하게 되면 위로 뒤집히잖아. 그치? 절대값 해도 무조건 뭐가 돼? 연속이 돼. 일 차 함수는 절대값 해도 연속이 돼. 이해되니? 그런데 a라는 지점에서는 연속이 될지 우리 아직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a에서만 연속성을 확인하면 다 된다라는 거야. 괜찮아? 그럼 내가 뭐 확인한다고 했어? 함수값, 우극한, 좌극한 확인한다고 했잖아. 그치? 자, 첫 번째 함수값 확인하자. 자, 시연아, a니까 위에다 대입해, 아래다가 대입해?
아래다가.
아래다가 대입하면 a 플러스 이잖아. 근데 그거를 무슨 값 해야 돼?
절대값.
절대값 해야 돼. 맞아? 자, 그 다음에 우리가 a의 무슨 극한? 자, 우극한 확인해보자. 순찬아, a의 우극한은 위에다 대입해, 아래다가 대입해? 아래다가 대입하면 또 a 플러스 이인데 절대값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맞아? 자, 그 다음에 x를 a의 무슨 극한? 좌극한으로 가자. 자, 그러면 현규야, a보다 작으니까 위에다 대입해, 아래다가 대입해? 어, 위에다가 대입하니까 얘는 a 빼기 삼에다가 절대값 한 거잖아. 그치? 근데 시연아, 이 세 개의 절대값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되겠죠. 맞아? 그거는 괜찮니? 그럼 우리는 봐봐. 두 번째 줄하고 세 번째 줄이 같다. 이것만 풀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첫 번째 a 플러스 이하고 a 빼기 삼이 같을 때 순찬아, 그럼 a 약 소가 되죠? 그럼 이는 빼기 삼하고 같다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없지. 틀렸지. 해가 있어 없어? 여기선 없겠지. 그치? 자, 두 번째는 a 플러스 이는 부호가 양수고 얘는 부호가 음수일 때. 시연이 됐니?
네.
그럼 이항하면 여기는 이에이가 되고 상수하면 일이 되면서 순찬아, a는 몇 분의 몇이야? 이분의 일이죠? 이게 내가 찾고 싶었던 a가 되는 거지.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몇 번 볼 거냐면은 백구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백구십팔 번.
자, 백구십팔 번 보면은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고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지엑스라고 하는 게 두 개로 쪼개져 있죠. 자, 첫 번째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두 번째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야. 자, 첫 번째 조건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두 번째는 x가 영보다 작다. 자, 이렇게 조건 돼 있죠. 자, 근데 마지막 줄 보니까 내가 알고 싶은 게 지엑스를 뭐 한 거를 찾고 싶대, 시연아. 지엑스를 제곱한 거를 확인하고 싶대.
네.
자, x는 몇에서? x는 영에서의 연속성을 확인하고 싶대. 괜찮니?
근데 혹시 몇 번
백구십육 번 같은데.
아, 죄송 죄송. 내가 잘못 봤다. 육 번이야?
네.
어, 육, 백구십 번. 미안해, 백구십 번. 구십 번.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백구십 번. 맞을까?
네.
어, 백구십 번. 자, 그럼 우리 세 가지 확인할 거 아니야, 어차피? 첫 번째, 무슨 값? 함수값. 두 번째, 무슨 값? 우극한. 세 번째, 무슨 값? 좌극한. 이렇게 세 개 확인할 거 아니야? 맞아? 자, 그럼 볼게. 자, 같이 따라와봐. 자, 영 대입하게 되면 에프 영, 맞니? 자, 아, 지 영. 자, 영은 위에다가 대입해야 되지. 여기다 영 대입하면 F 몇이야? 어?
마이너스
아, 미안. 반대로 적었네. 미쳤나 보다. 미안. 영 대입하면 에프 일이지, 그치? 그럼 여기다 일 대입하니까 결국 뭐가 돼? K가 되죠. 근데 순찬아, 우리 그걸 뭐 해야 돼?
제곱.
어, 제곱. 자, 영의 우극한 보도록 할게. 자, 그럼 영의 우극한이니까 시원아, 위에다 대입해, 아래다가 대입해?
위에다가요.
위에다 대입하면 F 몇이야?
일이요.
에프 일, 일 대입하면 몇이야?
K 제곱이요.
K 제곱. 자, 좌극한 보자. 자, 형규야, 좌극한이니까 밑에다 대입하겠지?
네.
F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몇이야?
이 플러스 K.
이 플러스 K의 무슨 값? 제곱한 값이겠죠. 맞아? 자, 그럼 순찬아, 이게 세 개가 다 같아야 되는 거 맞아?
네.
그럼 우리가 요거 두 개 계산하면 K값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겠지. 내가 안 할게. 이런 식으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유형 오 번으로 넘어갈게. 오 번. 자, 백구십이 번 볼게요. 백구십이 번. 자, 백구십이 번 보면은, 자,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식을 두 개로 쪼개놨는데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자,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얘는 x가 일이 아닐 때, 자, 그리고 얘는 b라고 돼 있고 x가 일일 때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결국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치? 그러면 일에서만 연속인 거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맞아? 어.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뭐 확인할 거야? 자, 영에서, 아, 일에서의 함수값 확인할 거야. 시연아 몇이야, 그러면?
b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리고 승찬아 봐봐. 얘는 일을 제외했잖아, 그치? 그럼 일보다 큰 것도 여기다 대입하고 일보다 작은 좌극한도 여기다 대입하겠지.
네.
그럼 결국은 그냥 통합해서 일의 극한값을 구한다고 생각을 해보자. 괜찮니? 어. 아까 봐봐. 얘 같은 경우에는 우극한, 좌극한 다르니까 각각 구한 거잖아. 근데 얘는 좌극한, 우극한이 서로 똑같겠죠, 그쵸? 그럼 식 쓰면 이렇게 되겠네. 봐봐. limit x가 일로 갈 때 식이 이렇게 돼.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ax 그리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이게 누구랑 똑같아야 돼? b하고 똑같아야겠죠. 따라서 자, 그럼 우리가 이거 보자마자 많이 했잖아. 분모 일 대입해서 영 되니까 분자도 일 대입해서 영 돼야겠지? 자, 그러면은 건우야 일 대입하게 되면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 되니까 따라서 a는 몇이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맞아? 형기 괜찮니?
음.
자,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얘가 이렇게 되겠네. x제곱 마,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시연아 얘 인수분해 돼?
네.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맞아? 맞지?
네.
그럼 뭐 해야 돼? 우리 약분 이렇게 한 다음에 순찬아 여기다가 몇 대입해야 돼?
일이요.
일 대입하니까 몇이야? 삼. b도 바로 구했지. 아, 그럼 b는 삼이구나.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제곱.
제곱해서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십 이렇게 되겠죠. 형규 괜찮아? 자, 그럼 백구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무슨 화해서? 유리화해서, 구십사 번도 마찬가지로 귀찮지만 유리화해서 판단해야겠죠. 자, 백구십오 번에 별표 두 개. 자, 거기에서 첫 번째로 밑줄 쳐야 될 거는 다항함수 지엑스. 다항함수 지엑스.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자, 이렇게 돼 있대. 여기 a라고 돼 있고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엑스라고 돼 있고, 얘는 x가 일이 안 되고 얘는 x가 일일 때라고 돼 있죠. 맞아? 자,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어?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치? 맞아? 그러면 순찬아 일에서도 연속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럼 일에서 연속이려면 함수값 에프 일과 그 다음에 일에서의 무슨 값과 극한값이 같아야겠죠. 요거 괜찮아? 요식 이해돼? 응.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잘 봐, 여기서 봐봐. 얘들아, 에프 일이라는 건 뭐랑 똑같아?
일.
A 맞아? 자, 그리고 순찬아, 얘 극한값 구할 때 a를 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일? 극한은 일은 아니잖아. 얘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음.
함수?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네? limit x가 일로 갈 때 뭐가 돼버려? x 마이너스 일분의 gx 이렇게 되는 거 이해돼? 음, 이게 서로 어때야 돼, 시연아? 또 같아야겠지.
같아요.
같은 말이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기역 봐봐. 기역 뭐라고 돼 있어? limit 에프엑스가 일로 갈 때 a다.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a다. 맞아? 어, 동그라미. 그 다음 니은 보도록 할게요. 니은. 자, 니은은 뭐라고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어. limit x가 일로 갈 때 gx라고 하는 녀석의 극한값이 영이냐 물어봤잖아. 그치? 자, 봐, 봐야지. 얘들아, 얘가 지금 극한값이 a잖아. 그치? 분모에다가 일 대입하면 뭐가 돼?
영,
분자에다가 일 대입해도 뭐가 돼야 돼?
영,
그 말 뜻은 무슨 뜻이냐면 지일은 일단 함수값이 영이라는 거야. 괜찮아? 근데 지엑스라는 건 무슨 함수라고 했지?
당황,
다항함수는 무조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야. 그러면 일의 함수값과 일의 무슨 값이?
극한,
극한값이 똑같겠죠. 무조건 연속이니까. 그럼 결국 여기 뭐가 뭘 쓸 수 있어 우리가? limit x가 일로 갈 때 gx라고 하는 것도 얘하고 얘가 같아야지. 연속이니까. 그치? 근데 지일이 영이다 보니까 gx의 일의 극한값도 똑같이 영이 되겠죠. 맞아? 어, 그럼 니은은 맞아 틀려?
맞아요.
맞겠죠. 니은도 맞겠죠. 자, 그 다음 디귿 보겠습니다. 자, 디귿 같은 경우에는 x가 일로 갈 때 뭐라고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자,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곱하기 gx 이렇게 돼 있잖아. 자, 우리가 얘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승찬아, 적어도 분모를 무슨 분해하고 싶어?
무슨
인수분해하고 싶죠. 자, 인수분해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될 거야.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자, 근데 여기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어디로 보낼까 좀 고민이 되는데 지금 여기 봐봐. x 마이너스 일분의 gx 보여? 왠지 여기 위에 뭐를 보내고 싶어?
X,
어, gx 보내고 싶어. 그럼 여기다가는 에프엑스 이렇게 보내자는 거야. 되니? 자, 그 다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봐봐 얘들아. 요 식이 지금 어디서 많이 봤어? 여기서 많이 봤죠? 얘가 뭐라고 돼 있어?
A,
a라고 돼 있네. 자, 그 다음 잘 봐. 자, 여기다가 일 대입하니까 건우야 분모가 몇이야? 이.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대입하니까 에프 일이지. 자, 에프 일은 뭐야, 승찬아?
A,
A. 이거지, 그치? 맞아? 둘이 뭐 하라는 거야? 곱하라는 거야. 그럼 결국 내가 찾으려고 하는 식은 몇 분의 몇? 이분의 일의 a제곱 이렇게 되겠죠. 디귿 맞니?
이,
맞죠? 그래서 결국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는 꼴이죠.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유형 육 번 가우스 X 쳐놓을게요. 자, 칠 번으로 넘어갈게요. 칠 번. 칠 번.
자, 칠 번 보도록 할게요. 해도 될까요?
네.
네, 칠 번 볼게요. 자, 지금 유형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이백 번 보니까 x 플러스 이 에프엑스 라고 하는 게 ax 세제곱에 마이너스 bx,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근데 마지막 줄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 우리는 f 마이너스 일을 구하고 싶다. 자, 시원아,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영이 돼버리지.
네.
자, 그럼 이렇게 볼게. 자, 현규야 좀만 힘내. 어, 피로요. <laughs> 똘망똘망한 척은 하지 말고. 어, 자, 자, 에프엑스라는 게 식을 x 플러스 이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될 거야. x 플러스 이분의 자, ax 세제곱 마이너스 bx야. 근데 순찬아, 분모에다가 뭐를 대입하면 안 돼?
마이너스 이.
어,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수 없는 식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봐봐. x에다가 지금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수 없잖아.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에프엑스가 어떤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어?
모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데 지금 마이너스 이 못 대입하잖아, 그치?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연속이 되게 하는 어떤 함수값 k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얘네들을 중괄호로 묶게 되면은 봐봐. 이백 번하고 백구십이 번하고 다른 게 뭐냐 이거야. 봐봐. 똑같잖아, 그치? 더 안 풀고 싶다고 나는. 알겠죠?
네.
여러분이 해주세요. 그 대신 이백삼 번은 풀지 마. 어, 유리야 하기 좀 귀찮아 보이니까 이백삼 번은 빼고. 알겠죠? 어. 자, 그리고 마지막 팔 번 연속함수 성질 볼게. 자, 나 말로 할 거야. 잘 따라가봐. 해도 돼요?
네.
자, 이백삼 봐봐. 기억 봐봐. 에프엑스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연속함수면 지엑스도 연속함수이다. 그럼 이거지. 그냥 여기다 쓸게. F가 연속이야. F 더하기 G도 연속이야. 그럼 G도 연속이냐 물어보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에서 얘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기역 동그라미. 두 번째. 어, 들어와. 어. 앉아, 앉아. 나 수업해야 돼. 어, 얘네 지금 빡세게 해야 돼.
네.
자, 자, F고. 자, F 나누기 G가 연속이라고 돼 있잖아. 그치? 아닌가? 아, 곱하기네. 건이 때문에 지금 흔들렸잖아, 한번. 어? 설레서. 에프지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G가 연속이냐 물어본 거잖아. 그치? 그럼 순찬아, 얘에서 얘를 나눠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나눌 때 조심해야 되는 건 뭐야? 뭐가 되면 안 돼?
분모가.
그치? 그러면 얘로 나눌 거니까 얘가 분모 아니야? 그럼 얘가 영이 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이게 틀린 거지. 어, 나눠도 되지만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다는 말이 꼭 들어가야 돼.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요. 자, 이백팔 번 볼게요. 이백팔 번. 음, 이백팔 번 볼게요. 이백팔 번. 별표 하나만 하자.
자, 이백팔 번 볼게. 자, 이백팔 번 보니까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지금 뭐라고 돼 있어? 예, 삼이라고 돼 있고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x가 이보다 작고 x가 이보다 크나 같고. 자, 건이 벌써 풀었어 지금. 음, 너네 위에서 다 말 안 하는 거야. 알잖아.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지엑스라고 하는 놈은 뭐라고 돼 있어? 자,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대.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봐봐. 자, 에프엑스분의 자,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라고 돼 있어. 그럼 잘 봐봐. 해도 돼요? 해도 돼? 자, 그럼 생각해봐. 분모로 와. 분모는 뭐가 되면 안 돼, 지금? 괜찮아?
영.
영 되면 안 돼. 자, 얘 영 아니죠? 영 아니지, 그치? 얘가 영이 되는 게 있을까? 시원아? 승찬아, 있어, 없어? 생각해봐. 건이 벌써 알고 있, 있어?
있어요.
자, 시원이는 있어, 없어?
없는 것 같습니다.
없는 거 같아?
아, 없어요.
왜 없어?
착각했어요.
군중심리야?
아니요, 잘못 대입했어요.
어. 자, 그럼 현규는? x가 영이, 그러니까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육이 영일 때 x값 있어? 어, 우리 대화를 다시 해볼까? 어, 모르겠어? 어, 건우는? 군중심리? 없어? 없어요. 봐봐. 우리 판별식 기억나냐? 판별식 해보자. 그럼 얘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잖아. 그럼 무슨 근이라는 거야? 무슨 근이 되는 거야? 허근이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지금 허근 보려고 하는 거야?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어? 실수 전체라고 돼 있잖아. 실수 전체인데 허수 대입해서 영 되는 거 포함시킬까? 아니겠지. 그렇다는 건 얘도 영이 아니고 얘도 영이 되는 게 지금 없다는 거야. 어디에서? 실수에서. 그치? 자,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 무슨 극한? 자, 아, 무슨 값? 함수값. 자, 그 다음에 무슨 극한? 좌우극한. 자, 그리고 세 번째 무슨 극한? 좌극한. 이렇게 확인해보자. 자, 그럼 첫 번째, 자, 영 대입하게 되면 시연아, 아, 아 미안해요.
없어요. 네.
이죠. 그치, 이지? 자, 시연아, 이 대입하면 몇이야, 분모?
삼이요.
삼. 자, 여기는 그냥 일 차식이니까 이 대입해도 되겠지. 어, 그럼 몇 A?
이에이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우극한은 뭐야? 또 삼이네? 여기 이 에이 플러스 일. 자, 그런데 여기는 좌극한이 몇, 어디다 대입해야 돼? 여기 자, 여기다 대입해야 되지, 좌극한. 이 대입하니까 몇이야? 이가 돼버려. 여기는 이 에이 플러스 일. 이거 세 개가 다 같아야 되잖아, 그치? 그럼 봐봐. 순찬아, 얘네가 같으려면 그냥 분자가 영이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a가 몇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어, 끝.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됐어요?
음.
어, 이렇게 구하시면 될 거고. 자, 이백구 번은 힌트 하나만 줄게. 이백구 번. 운 좋은 줄 알아. 지금 한, 유형 하나 더 할 건데 지금 건이가 살렸다. 어, 건이한테 뽀뽀해줘야겠다. 어우, 야.
이걸 진짜.
아, 영상 편집해야겠는데? 자, 보자. 가조건만 볼게. 자, 에프엑스분의 x라고 하는 게 x는 어디에서랑? 마이너스 일하고 이에서 불연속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치? 봐봐. 자, 분수꼴에서 불연속이 된다는 거는 마이너스 일하고 이를 분모에다가 대입했을 때 뭐가 된다는 걸까?
영.
영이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럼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뭐가 돼? x 플러스 일 그리고 x 마이너스 이라는 이 차식이 되겠죠. 문제에서 몇 차함수라고 했어? 이 차함수라고 했잖아.
이차 함수.
그럼 최고차항 계수 k만 이렇게 가정하면 되겠네. 그치? 이거를 두 번째 식에다가 대입하면 깔끔하죠. 인수분해 바로 되지 않아, 승찬아?
네.
그치? 계산은 여러분이 하시고. 여기까지 할게요.